내 사랑 형지씨, 50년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어요. 첫눈 오는 날 우리 그곳에서 만나요. 크로커다일 레이디 CL9WLP104 젊어 보입니다. A라인의 편안한 코쿤 핏으로 체형 커버가 되어 젊어 보입니다. 사선 퀼팅과 옆라인 지퍼 장식도 요즘 트렌드이고요. 외관에 은은한 광택감이 나고 카라에 faux fur를 사용해서 고급스러움을 느낍니다. 컬러는 브라운, 네이비. 1년 내내 안팎으로 고생하는 주부님들을 위해서 한 번쯤은 뭔가 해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50년 장사의 노하우로 소설제 상품 준비를 했습니다. 강군제에 버금가는 최고의 쇼핑 축제를 꿈꿉니다.